총 삼백구십팔 명이 전두환의 뻔뻔스러운 표정 오백십팔 점을 그려냈습니다. 일제 삼십육 년보다 긴 사십 년의 세월 동안 우월 정신을 폄훼하고 왜곡하는 악마 같은 행동을 저지르고 있는 학살의 수괴 전두환을 시민의 힘으로 응징하고자 하는 행진입니다. 오일팔 민중항쟁 발발 제사십 주년입니다. 온전한 진상규명에
반란 수구 세력을 잡아내자.
살인마 전두환을 처벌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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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일팔 역사왜곡법 제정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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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두환을 수사하라. 광양 시민 여러분, 촛불 시민 여러분, 살인마 전두환을 함께 처벌해 주십시오. 광양 시민 여러분, 촛불 시민 여러분, 오일팔 정신을 왜곡하는 오일팔 특별법을 함께 제정해 주십시오.